여러분, 이거요. 그들이요. 작전을 짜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분단돼서 이렇게 처박아 놓고 너희들 나뉘어져야 돼. 너희들 합치면 절대 안 돼. 이렇게 세팅하는 거예요. 이거 여러분 우연 같아요? 여러분 다 계획된 것 같지 않아요? 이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우리 민족이니까 이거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우리 민족이니까 이 정도 감당하는 거예요. 동물원만 가득 들어가 있는 민족이면 어떻게 돼요, 여러분? 여러분, 미국이 민주국가예요? 미국에서 약간 폭동만 일어나면 어떻게 돼요? 시위만 벌어졌다 하면 던지고 난리치고 다 뺏어오고 창문 부시고 내 거인 양 막 마타 털고 그러잖아. 우리나라는 실제로 그 수준이 아니에요. 우리나라는 양반이야, 양반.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반을 쪼개놨더니 그 안에서도 뭐예요? 우리나라는 좌우를 또 쪼개. 너네는 전라도, 우리는 경상도. 좌우를 또 쪼개. 그러면서 또 뭘 쪼개요? 세대를 또 쪼개. 그러면서 뭘 쪼개요? 남자 여자를 또 쪼개. 이렇게 작살을 내놨는데도 어떻게? 살아있어요. 여러분, 다른 민족은 못 견딘다니까요. 이 정도 해, 해버리면. 이 정도 하면 못 견뎌요. 민족적 생체 실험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지금 우리 민족이. 우리 민족이.